여러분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어요. 어, 거의 두 달 동안 또 저한테는 굉장히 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일들을 해왔고 또 몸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지금 체중은 어, 뭐 사십 킬로그램대를 유지를 하다가, 어, 지금 정확히 오십 킬로그램를 유지를 하고 있고 살이 조금 쪘어요. 근데 몸무게에 비해서 얼굴이 지금 굉장히, 어, 이렇게 후덕해 보이고 많이 부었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에 없던 그런 암들이, 어, 자리를 많이 잡고 엄청나게 지금 커져버렸어요. 그래서 오른쪽 귀는 지금 이 커져버린 암으로 인해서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리는 게 아니고 아예 그 귀 안에 물이 찬 것처럼 계속 지금 그런 상태고, 제가 말하는 거를 상대방이 잘 못 알아듣고 또 상대방이 말하는 걸 저도 잘 못 알아듣는 지경까지 왔어요. 아무래도 소장천공 그때 수술하고 나서 제가 잘 해왔던 그 패턴이 무너지면서 또 살이 급격하게 빠지고 음식 조절을 하지 못하고 또, 어, 소장천공 수술하고 나서 약 십 킬로그램 정도가 갑자기 빠져버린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너무 기운이 없고 하니까, 어, 음식 조절이 완전히 망가지고 나면서 이게 걷잡을 수 없이 이제, 어, 이렇게 암들이 퍼지게 됐거든요. 근데 매일 하루가 다르게, 어, 달라지는 제 컨디션, 그 다음에 달라지는 암 크기, 그 다음에, 어, 목 안에까지 이제 번져버려서, 어, 거의 이제 뭐라 그럴까요? 침만 간신히 삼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많은 부분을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좀 뭐라 그럴까요? 그전에는 많이 자신도 있고, 어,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 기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신체 변화가, 어, 너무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음, 편안한 그런 마지막을 내 스스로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정신이 이렇게 쏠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 제가 그, 어, 그 암 대사 카페에 이제 제 이런 심정을 좀 남겼어요. 어, 그랬더니 이제 거기 어떤 분이 너무 고맙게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지금 임상이 굉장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이 비세포 림프종이, 그리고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어, 포기하지 말고 한 번 더 알아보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림사랑 카페라고 있어요. 거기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제 상황에 대한 글을 남겼거든요. 어, 이렇게 서른네 살에 암이 생기고, 어, 또 삼 년 반이 지난 시점에서 재발을 하게 돼서 조혈모 이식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올 이월에 다시 재발을 했는데, 어, 이렇게 열심히 잘 해왔는데 이렇게 지금 손쓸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러서, 음, 뭐 이제 그런 내용을 남겼더니 그 미국에 있는 혈액암 그 교수님이 직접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거기에 또 카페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저한테 일곱 가지 그 임상 실험에 관련해서, 어, 직접 이제 글을 남겨주시면서 뭐 모수네투맙 뭐 이런 임상, 그 다음에 뭐 리제네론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또 임상, 뭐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어, 너무 이렇게 글을 잘 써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 말고도 이, 삼 년 안에 정말 획기적인 그런 신약들이 쏟아져 나올 거고 임상들이 쏟아져 나올 거니까 버티는 사람이 승리한다고, 더 늦기 전에 지금 빨리 병원으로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하려고? 안 간다니까, 집에. 오늘 안 간대. 자기 진작마들이 여기 왔는데 가?
그래서 어머, 그분 글을 보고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집에를? 안 가. 집에 가는 거 아니야.
어, 아무 인연도 없는 저한테 그렇게 이제 시간을 내서 그런 임상의 종류를 얘기를 해주시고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또 임상을 할 수 있는 몸이어야지 또 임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병원으로 가라고 그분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홀린 듯이 그 다음날 바로 제가 원래 다니던 성모병원에 갔어요. 근데 원래 당일은 당연히 그 담당 선생님 진료를 볼 수 없어요. 절대 볼 수 없거든요. 근데 제가 삼성의료원, 국립암센터 뭐 이런 곳에 혹시 임상이 있는지 다 알아보기 위해서 필요 서류를 떼러 갔는데 조직 슬라이드를 받아오려면 교수님 사인이 필요하고 당연히 예약을 해 하고 갔었어야 돼요. 근데 정말 다 쓰러져 가는 몸을 이끌고 가서 조직 슬라이드를 받으러 왔다라고 하니까 어, 그 이제 간호사님이 안 되는데 제가 <laughs> 거의 막, 음, 다 죽어가듯이 거기에 기대가지고 막 부들부들 떨고 있으니까 어, 당일날 이렇게 교수님 사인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교수님 이제 사인을 받으러 갔다가 궁금한 게 있어서 나 교수님 좀 뵙고 그러고 싶다라고 했더니 그날따라 환자도 없고 그래서 저를 들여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져갔던 그 이제 미국 교수님이 써줬던 그 일곱 가지 임상을 교수님한테 제가 보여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임상이 굉장히 효과 좋은 게 많다고 하는데 나한테 맞는 게 있느냐 그랬더니 교수님이 제가 써온 걸 보더니 또 제 병명이랑 다시 확인을 하시고 어, 리제네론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그 이중항체 그 시, 저기 임상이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 듣고 울면서 나왔어요. 아, 내가 잘 버텼구나. 어, 어, 반응도 되게 좋대요. 근데 어, 또 임상하면은 또 삼성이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삼성도 예약하고 그 이틀 뒤에 여기 삼성 왔거든요. 전 지금 삼성병원에 입원했어요. 어, 여기에서는 그 젠 삼공일삼이라는 그 임상을 하고 있는데 이 약 역시도 반응이 굉장히 좋대요. 근데 제가 두 개 중에 성모병원이랑 이 삼성이랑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 약의 기전은 둘이 같은 건데 어, 성모병원에서 하는 그 리제네론은 반응이 굉장히 너무 좋은 반면에 그 사이토카인의 방출 증후군이라는 그 부작용이 굉장히 심하대요. 그리고 여기 삼성에서 하는 거는 리제네론보다는 반응이 조금 약할 수 있지만 부작용이 훨씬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다시 한번 그 카페에다가 제가 글을 올렸더니 그 교수님께서 어떤 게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지 않으면서 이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또 이제 글을 써주시고 나서 이 정도면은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아실 거라고 그래서 제가 여기 삼성에 지금 입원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제가 지금 귀 한쪽에 잘 안 들려서 어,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어, 언제죠? 여기 교수님이 제가 이제 구월 이십 며칠 날 여기에 이제 외래를 왔는데 선생님이 제 이제 이거 암 크기하고 이런 걸 보시면서 당장 입원해서 어, 빨리 우리 임상하자고 그러면서 제 앞에서 직접 전화해가지고 어, 병실은 특실밖에 없지만 입원하겠냐고 해서 그 입원하겠다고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특실 입원했어요. <laughs> 시월 오일날.
집에 가고 싶어? 그래서 이거 지금 다 듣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 게?
음, 그래서 시월 오일날 입원해서 골수검사, 펫시티, 뭐 우리가 해야 되는 검사들 있잖아요.
응? <laughs> 아니요. 집에 가는 게 아니야.
그거를 육 일 동안 다 했어요.
주사 맞고 가야지.
다 하고 지금 시월 십오일날 지금 입원해가지고 주사 맞고 또 부작용 예방하는 어, 이거 뭐죠?
그래야 놔줄 거 아니야? 빼백, 꿀, 빼빼, 빼빼, 꿀. 시간이 안 되네. 이게 여기가 있죠?
어, 부작용 예방하는 그런 수액도 지금 맞고 있고요.
응, 왜 여기가 있어?
어, 항암 치료하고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부작용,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수월하고 몸에 아무런 이상 없어요.
누구? 어디, 서울서 어디 가? 어디 가?
아까 땀이 나고 약간 약에 취한 듯이 이제 그런 느낌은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임상이다 보니까 제 몸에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잘 모른다고 하셨거든요.
여기 가는 사이로 어딜 갔다?
근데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반응이, 제 몸에서 반응이 되게 좋게 일어날 것 같아요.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에 주사를 맞고 지금 오후 여섯 시쯤 됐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침을 삼킬 때마다 지금 여기에도 지금 암이 자리를 잡고 여기는 뭐 말도 안 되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서 어, 여기 안에, 목 안에 막 이렇게 작은 덩어리들이 막 잔뜩 또 포진해 있어서 침 삼킬 때마다 같이 이렇게 삼켰다가 도로 올라오거든요. 근데 지금 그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몇 시간 만에 내 몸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건가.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사 주 동안 맞고 퇴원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주에 한 번 입원을 한다고는 하는데 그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몸이 조금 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저녁 먹고, 음, 또 다음 주에 이제 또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유튜브 이렇게 영상 찍고 나서 제 영상이 이렇게 안 올라오니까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음, 걱정하게 해드린 것 같아서 <laughs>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저 열심히 또 치료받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열심히 치료 잘 받을게요. 아자아자. 야.